시카고 대학교 심리학과 대학원생 스테이플스. 아프리카계 미국인 남성인 그는 시카고 하이드파크를 걸을 때마다 사람들이 자신을 기피한다는 것을 느낍니다. 그래서 환한 미소를 지어보지만 오히려 역효과가 더 컸지요. 그런데 그에게 있는 재능 하나가 위기를 극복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바로 휘파람을 부는 것. 비틀즈의 노래나 비발디의 사계를 부르자 사람의 경계심이 한층 누그러진 것입니다. 이젠 더 이상 거리를 걸을 때 다른 사람들이 두려워할까봐 조심하지 않아도 됩니다. 인종차별 같은 심각한 문제가 아니더라도 우리의 일상을 위협하는 많은 고정관념이 있습니다. 따라서 휘파람으로 비발디 불기가 원제인 고정관념은 세상을 어떻게 위협하는가의 저자 클로드 스틸의 주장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때 공대에 다니는 여학생의 에피소드를 다룬 TV 광고가 있었죠. 유머러스한 내용이었지만 여학생은 수학을 못하거나 꺼린다는 고정관념에서 자유롭지 못해 불편한 점도 있었습니다. 클로드 스틸은 사회적으로 부여된 정체성 때문에 해결해야 할 문제가 생기는 상황을 정체성 비상사태라고 명명했으며, 여성은 남성보다 수학풀이 능력이 뒤처진다처럼 사회에서 널리 받아들여지는 부정적 고정관념에 처하게 되는 곤경을 고정관념 위협이라고 정의합니다. 프린스턴 대학교 코넬 웨스트가 정체성 비상사태를 제대로 이해한다면 인종 다양성을 아직은 불안정한 미국의 민주주의를 받쳐주는 중요한 지지대로 여길 수 있다고 말했는데, 이 말은 경제 성장만을 바라보고 달려온 결과 경제는 물론 사회, 정치 등 다방면에서 불안정한 한국의 민주주의에도 그대로 적용될 수 있습니다. 책에서 소개된 사례 하나. 흑인이 백인보다 고혈압 환자가 더 많은 이유는 고정관념이 단순히 심리적인 것에서 그치지 않고 실제로 건강 악화를 야기한 상황입니다. 고정관념은 실제로 우리 삶을 구체적으로 위협합니다. 고정관념이 일상을 위협하고 공동체를 파괴하지 않도록 지금 울리는 비상벨에 귀를 기울여 보시죠.